허물을 벗지 못하는 뱀은 죽는다. 프리드리히 니체가 말합니다. 삶의 중간에 멈춰 있으면 우리는 퇴보하는 중이라는 걸 너무 늦게 깨닫습니다. 변화하지 않는 고집은 성장의 문을 닫아버린다는 걸 우리는 잘 압니다. 지금 변화를 막는 습관과 그 탈출법을 니체의 인생 수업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. 첫째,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라는 말을 버려라. 자기 인식에 갇힌 사람은 더 나은 나로 진화하지 못한다. 어제의 나는 오늘의 내가 넘어서야 할 상대인 것이다. 둘째, 실수를 인정하라. 자존심을 지키려는 순간 진실은 멀어진다. 실수를 솔직히 고백한 사람은 가장 강한 사람이다. 셋째, 낡은 믿음을 내려놔라. 틀린 생각도 버리지 못하면 내 안의 정신은 살아있는 게 아니다. 변화는 두려움이 아니라 생존이다. 넷째, 매일 새롭게 태어나겠다고 다짐하라. 허물을 벗은 자만이 다시 길을 찾는다. 용기 있는 변화가 당신을 진짜 강하게 만든다. 당신이 놓치고 있었던 고집, 무의식적인 방어기제, 그 모든 것들이 당신의 성장을 가로막고 있다면 지금이야말로 허물을 벗을 시간입니다.